일단 뭐 끝나고 랜드하거나 아니면 준수랑 듀오 할 듯? 어제 준수랑 듀오 하기로 해놨어서. 해솔님 레이드 간다고? 나 또 까먹었어? 야, 박준수 나 또 까먹었어? 준수 나 까먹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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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야. 아, 까먹은 게 아니라 아, 너가 하도 안 오길래 언제 찾아올까 기다리는 중이었는데. 아니 아니 수야.
왜 뭐 가기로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수, 아니 아니야 수야 그거 롤듀오 하자고 온 거야. 근데 수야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아 이거 하, 다음에 듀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수라, 어? 어?
근데 수야님은 랭크 점수에 미련이 없으신가 봐.
어? 어?
너 좀 조용히 해 아이언아. 아니 아니 수야를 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 진짜 오해인 게
안녕수야님이 이 파티 쓰레기 새끼 시겁작한다고 무유유 딸거 같냐?
오예?
어, 아 수야 너무 흥분했다 지금. 그래도 오빠한테 그 말
와, 아니 어제 예약했는데 <laughs> 날 이렇게 버려?
아니 원래 저녁에 듀오를 하기로 했었어요.
박원우님 별풍선 열 개 와왕.
하기로 했었는데 수야가 중계하는 걸 보고 딱 아 이거는 수야를 방해하면 안 되겠다.
민규한테 이르자. 영부인 파워로 호말주 보여주자.
제가 빠른 판단 내린 거죠.
그럼 내일도 안 하고 모레도 안 하고 그냥 절대 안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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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야 내가, 내일은 내가 무조건 기다릴게. 그냥.
아니 내일 킬내기 있다는데? <laughs> 내일 배그랜드 있잖아 쓰레기야. 그래, 난 오늘 슝!
슝.
오늘 랜드 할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야해듀?
짜대자님 별 이번 일요일
혜경이 티어 어디지? 어, 플레 삼? 뭐야, 똥칸만 나랑 똑같은데? 티어? 근데 혜경이랑 듀오 할 거면 나 원딜 가야 돼요. 혜기님 저 플삼인데 원딜로 버스 태워드릴까요?
야, 믿고 있었다고! 우리 원딜! 내가
나 플레 사야? 나 강등당했네? 어.
원거리 딜러 얘기하시는 거죠?
<laughs>
풀삼인데 원딜로 버스 태워주신다고요? 어, 완전 환영이죠, 수야씨!
나 플레 사야.
원, 바로 모시겠나이다.
<laughs>
Princess. 민교 마누라 왔네? 어, 벌써 그렇게 됐어?
야, 정윤종 마눌, 마눌.
정윤주 마눌? 야야!
<laughs> 금연사 언제 써?
아!
<gasps> 카시궁, 카시궁이 개운.
진영아! 너 지금 저 받으려고 왜 저... 와, 진짜 서운해 미칠라 그런다, 나 진짜.
아, 혜기님, 아, 쟤도 역겹네요. 혜기님.
아,
근데 상대 서포터가 top에 이십 분가 왔어요. 정글하고 이 미드하고 top하고. 그렇게 턴을 존나 빼주는데 직스가 걸어서 나한테 와주는 거야, 합류를. 저만 들고.
뭘 개혁지 공감이야, 여러분들. 지금 수야 공감 잘해주고 있어, 지금.
아, 나 눈물 나.
그래서 캠 보러 갑니다. 풀 캠으로 보여주세요. 눈물 나는지 안 나는지.
어,
풀 캠으로 보여주시라고요. 눈물 거짓 눈물이면 나 진짜.
눈물 나. 탑 계약질 트롤러던데 화이팅. 아, 뭐야. 아, 뭐야.
누가
혜기님이잖아요. 그런 나쁜 채팅 니은니은.
어, 그런 거 읽으세요. 이현승 씨 이천 개 간다는데요?
와!
릴레테딘 수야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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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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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냥 마냥.
왜 유아퇴행 말투를 <laughs> 쓰시는 거예요, 갑자기? 아, 선수 공병증.
죄송합니다. 안 할게요. 아, 이런 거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해역스 분들은.
쌀 바텀입니다.
넵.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더블 못 맞췄어.
민수 십이.
사일 어디 갔죠?
나 집간 bottom 간 거. 아, 여기 있어요.
컷!
처치.
아니, 사일이 너무 안 보여.
나 여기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홍짜오도 top이에요.
네.
아, 이 새끼, 씨, 나한테만 이래, 진짜. 이 독종 새끼야. 너 꼭! 나중에 보자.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케뉴스 뭐 양악했다. 나이스, 애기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최선을 다했거든요? 전판도 근데 이런 흐름이긴 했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앨리스를 죽였거든요? 근데 그 원딜이, 미드가. 근데 수야 씨가 원딜이니까 난 믿어요.
저요? 킹해. 아프지? 킹해. 니도 싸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끝낼 생각 할게, 이거.
응?
오래 싸우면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 끝내. 아무도 없어, 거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예?
마무리.
나이스! 아, 근데 혜기님 잘했어요.
수야.
혜기님 상대 top보다 훨씬 잘했어요. 인정하시죠?
상타보다 낫지 않아, 내가?
그쵸. 아니, 결국 마지막에 진 것도 그 상태가 갑자기 피 없는데 미드에서 와리가리 치다가 워윅한테 앙앙앙앙 당해가지고 <laughs> 앙앙앙앙앙앙 이거 당해가지고.
야동이냐고요.
<laughs>
너 지금 입고 있는 거 그 교도티 아니야?
생성되었습니다.
교도집업.
근데 핏이 되게 이쁘던데?
달라해. 발서대야.
어, 나, 이거- 나, 나 하나 달라 해가지고.
아, 기다려봐. 내가 말할게.
왜 너가 뭐 정실 마누라야?
아니, 내가 모델이잖아. 그래서 열정페이였거든.
아,
밝혀졌군요. 정말 고마워요.
좋다.
나이스 우리 팀.
이걸 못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이번 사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와, 또, 또 타는구나. 버스, 버스 타는구나.
빨아봐! 빨아봐! 아.
야무지게 빨았습니다. 갔다 오면 되겠다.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빨아봐!
야무지게 빨아들였습니다.
탐켄치 같아요.
십이 켄치 보여드려요?
음.
웬 미친 먹었네요.
더 좀 밟아줘. 야!
되었습니다.
아, 왜 그러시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꾸 왜 그러시는데요?
좋습니다.
더블 킬.
켄치가 저를 막 이렇게 저렇게 이러쿵 저러쿵 했어요.
나만 할 수 있어, 켄치야! 어디 감히.
어, 소라카 좋다. 얘 봐라. 컷! 어, 소라카 얘 봐라. 잘하네.
컷! 라카칭 잘해? 라카씨 되게 잘해.
라카 나쁘지 않아. 라카 잘해.
여성분이신 것 같아.
주호 신청할까?
그치? 야야! 내 거야!
여자예요? 여기서 칭찬 한번. 소라카님 되게 잘하신다. 디귿디귿까지. 서포터들은 이런 기억을 갖고 살아가요. 네? 서포터들은 이런 기억만 갖고 살아간다고. 아무리 게임이 족같... 씨발년아. 아이고 미안해요. 소라카님.
근데 못 이기겠는데?
아이고 소라카님 top 보시다가 죽으시겠는데. 이래서 사람 칭찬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잉. 지금 저희 서포터가
네!
전장의 지배자.
저희 서포터가 top 보다가 앞으로 나가서 죽었다고요. 사과해요.
아, 라카님! 제가 아무리 좋아도 집중하세요, bottom 라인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저 보다가 죽은 거.
전장의
<laughs>
나한테 반했네, 수야씨. 비오는 내가 해야겠다.
그니까요. 몰라, 하기 싫은가 봐, 이제. 하기 싫을만해.
법 앞에 자비란
저 뭐냐고요, 자꾸. 아.
팬 노공이에요.
네.
오케이, 궁 있습니다, 아트록스.
네.
자, top 밀게요. 낭낭하게 밀게요.
좋아요.
낭낭하게 밀 수 있거든요.
막을 수 없습니다.
헤드샷 죽었을라나?
전설의
와우!
아! 아니, 나 돈 개 많은데.
이거지! 와, 근데 이 연습 이렇게 쉽게 한다고, 수야씨?
라인전 십 분 하면 이렇게 강한데 맨날 급으로 삼십 분 파밍한 거야?
와, 말 안 된다.
예? 애기님 일 패 좀 하시죠. 제가 원딜로 계속 돌려드릴게요.
아, 너무 감사하죠.
들어오세요! 대신 저 진 한 판 하겠습니다.
아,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 진나 싫어요. 안 돼요.
아, 왜요? 아니, 진짜 당신이 잘하는 맛집을 안 가봐서 그래.
아, 난 맛집도 맛이 없었어요. 내 취향이 아닌가 봐요.
아니야.
지금 요즘 티어 어딘데요?
진 요즘 티어 높아. 괜찮아, 쓸만해. 아니, 근데 당신 티어도 플래티넘인데 자꾸 왜 티어를 따지세요? 그니까. 아니, 혜기님, 저 진짜 저 짝눈 됐어요. 저 여기, 나 여기 쌍꺼풀 풀렸어요.
아, 자꾸 쌍꺼풀 풀리, 풀리던데? 수술 한번 가시죠. 제가 한 병원 소개시켜드려요.
<laughs> 아, 씨발. 네.
전하고 비교하면 잘 됐거든요?
네.
단점이 있어요.
뭔데요?
잘 때 눈 뜨고 자요.
<laughs> 씨발.
아, 시계에 두 시에 누웠는데, 아, 아, 이게 진이 있어서 필필하는 거라고? 아니, 아니, 여러분, 아니에요. 수야가 그런 게 아니고, 제라스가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잘못이 없는데? 있잖아.
화장실 갔,
화장실을 왜 가요? 어차피 끝나는데.
아, 더 안 해요?
일 패종이죠? 혜기님, 행복했어요.
저도요. 불러줘서 고마워요.
음...
음,
<laughs> 제발 왜 현어 뽀뽀인데.
혀놀림이 별로신데요?
네?
오빠 키스 안 해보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수야씨 봐봐요.
음... 어, 눈 이렇게 떠지는 거 그 아까 말했던 그 부작용?
아까 눈이 좀 부작용, 네네.
<laughs> 아, 씨발.
눈이 안 감겨요.
<laughs>